안녕하세요.
비엔케이 썸 팬 여러분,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.
농구단입니다.
아이, 뭐, 뭐 하면
예를 들면 추석 인사말을 팬들한테 추석 인사말을 이어서 말하는 거예요.
그냥, 그냥 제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? 그럼 되잖아요. 네. 그래서 서서 해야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발 적절. 안녕하세요.
네.
하나 이어나야 되죠. 언니 안녕 K 뭐 하든지.
아, 비엔케이, 오케이. 비엔케이
썸까지 붙였어요.
아, 진짜요? 비엔케이 썸.
저희가 지금 추석 인사말 이어서 완성하기 하고 있거든요. 아, 오늘도 상태가 별로예요.
괜찮지 않아요?
너무 예쁜데? 그럼 제가 그냥 여기서 안녕하세요 비엔케이 썸 입니다.
그 다음에
추석이요? 집에 가야죠. 집에 가야죠. 어, 이틀 쉬어요, 이틀. 여기요, 여기. 그냥 집에서 누워있고 싶어. 빨리 빨리 해, 빨리 빨리.
부담이 덜할걸요?
저요, 저요, 저요.
네. 아, 그래? 팬 여러분들 할까요? 괜찮을까요?
분량을 위해 재밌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저는 그냥 팬 여러분들 하겠습니다. 추석 때 삼촌 댁 가, 가서 그냥 가족들하고 시간 보낼 계획입니다. 저 다 좋아하는데? <laughs> 갈비찜 좋아해요.
누구한테 넘길까요?
네.
아, 진짜 잠깐만요.
뒤로 갈수록 어려워질 거예요.
저 먼저 할래요. 저 머리 괜찮나요?
네.
네. 가족들과 즐거운 해도 돼요?
네.
아, 가족들과 즐거운. 일단 할머니네 집 가야 돼요. 어디지? 우리 집 할머 우리 할머니 집 어디지? 갑자기 기억이 안 나. 카메라 낯가려가지고. 네, 극복해 보겠습니다.
팬 여러분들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이어야 되죠.
추석이 한가위 아니에요?
네. 한가위 되시고 이렇게. 네, 이어야 되잖아.
즐거운 한가위 되시고 해. 그럼 그 뒤에 또 누가 알아서 하겠지.
한가위 되시고 어, 외식하, 외식하지 않을까요? 가족들과 외식 집에 가서.
용돈 받아요?
아, 안 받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제 아, 이제 안 주시던데요. 아, 저희 언니는 스물세 살까지는 받았던 것 같은데.
이거 뭐라 했어요? 즐거운 했어요, 미나? 뭐라 하지?
길게 해주셔야 돼요.
기... 아니요, 언니입니다 했는데요.
아니, 아니요. 그러니까 길게 이어질 수 있게.
네. 남은 해야겠다, 남은. 이십사, 이십오 시즌 됐습니다. 돌아가자.
이십사, 이십오 시즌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?
즐겁고 재밌게요.
즐겁고 재밌게 준비하고 있어요. 네, 거짓말이고요. 진짜 빡세게 준비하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, 빡세게 준비하고 있잖아요. 몸이 아파, 아파. <laughs> 몸이 아파.
팀이 뭐 모순이죠?
이거요, 이거? 제가 시, 그 휴가 때 레드로 염색을 한 몇 번 했거든요. 그때 미나도 그렇고 너무 잘 받는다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 색으로 돌아왔어요. 괜찮아요?
네, 엄청 괜찮아요.
이거 꽤 유지할 예정이거든요. 머리에 비엔케이를 심었어요.
와.
하은 언니. 얼마 전에 생일이셨죠? 아, 생일 축하드립니다.
아, 저 생일날 그거 휴가여가지고 음. 집에서 가족들하고 보냈어요. 추석에 집에 갈까 했는데 어, 숙소에서 좀 운동 좀 하려고. 아, 아무래도 좀 제가 지금 다른 선수들보다 운동량이 부족한 것 같아서 운동 좀 해야 될 것 같아서. <gasps> 이사 이 호 시즌 뭐 얼마 남지 않은 만큼, 아, 얼마 남지 않은 만큼만 해도 돼요? 네. 네. 얼마 남은, 아, <laughs> 잠깐만. 얼마 남지 않은 만큼 할게요. 얼마 남지 않은 만큼.
감사합니다.
아, 네. 근데 여기 뭐가 들어가, 그 비엔케이 썸입니다. 뭐 농구단입니다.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농구단이라고도 안 하고 그냥 입니다.
네. 아, 다시 해야지, 소장님. 농구단은 말해줘야지.
아, 하은 언니가 수정 요청 왔어요.
네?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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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농구단이라고도 말하고, 아, 말 안 하고 입니다가 뭐냐고.
아, 근데 비엔케이 썸입니다 하면은 비엔케이 썸에 농구단 말고 또 뭐가 있는데요?
그건 없는데.
그쵸? 그니까 전 입니다가 맞다 생각하는데요?
아, 그러면은 고칠 생각이 없다.
네, 저는 창피하다. 아, 창피하다. 나는 진짜 부끄럽다.
어떻게 언니의 의견 그럼 묵살?
그럴 수 없지. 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 어떻게 나와요? 아, 농구단입니다.
괜찮죠?
제가 박신자 끝나고 제대로 못 쉬어서 이번에 그 추석 때 그냥 오빠랑 푹 아무것도 안 하고 쉴 거예요. 네, 집에서. 네. 원래 가족들이랑 같이 그 밥 먹고 막 그렇게 지내야 되는데, 근데 이번에는 그냥 집에서 오빠랑만 조용하게 쉴 것 같아요. 네.
몸은 좀 괜찮으신지?
네네, 괜찮습니다. 여기 애들 저기 지금 저는 신입생 새싹이들 이제 뭐 들어오면 찬밥 신세 되는 저 새,
많은 기대를 아, 그 끝 맺음해도 다음 사람 이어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저는 이게 추석 음식인지 모르겠는데 갈비찜 좋아해요. 저희 집은 항상 갈비찜을 추석에 먹기 때문에 갈비 좋아합니다.
리모를 기다리며.
아, <laughs> 잠깐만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하고 추, 추천해주세요. 추천. 맛있는 거 많이?
됐어요.
네, 괜찮아요. 고기요. 고기.
고기 많이 드실 거예요?
네, 고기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화이팅!
이모가 뭐래요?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오십시오. <laughs> 엄마가 해주는 밥 먹지 않을까요? 네, 아마도요. 아마도.
국대도 갔다.
아, 네네. 국대 갔다 와가지고 신고식으로 예, 한 대 맞아가지고 지금 네, 얼굴 관리 중입니다. 아. <laughs>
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마시고.
탈나지 마시고
오케이. 어. 카린 더 영어 할 수 있어요. 영어 할 수 있어요. 재밌게 놀고. 아, 저는 사키 언니랑 카린 어, 우리 집에서 다 같이 놀고 할 거예요. 맞아요. 저 집에 서울에서 우리 왜냐면 가족이 없고 <laughs> 다 같이 놀고 하겠습니다. 네. 어, 소정이랑 저랑 우리 엄마 다 같이 우리 집에서 <laughs> 네, 우리 맛있는 거 많이 먹을 거예요. <laughs> 네. 밥 그냥 밥 진짜 좋아요. 덮밥 그런 거 좋아요. 지금 그래서 아, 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<laughs>
그늘진다, 그늘진다.
재밌게 노시고 어, 행복하세요. <laughs> 제가 다시 할게요. 행복하세요.
이제 집에 가요?
어, 아니요, 운동하러 가요, 학교에.
언니들이랑 다 인사했죠?
따로 따로. 따로. 신기해요.
직접 선배들 좀 있잖아요.
어, 네. 항상 잘해주세요.
오늘 처음 보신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혜진 언니도 잘해주세요.
오늘 처음 봤는데.
네. 저희 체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운동할 것 같아요.
행복하세요. 꼭 그러세요. 꼭 그러세요. 아, 뭐하지? 생각 좀 하... 소희 먼저 시킬 거면 소희.
농구장에 함께 오셔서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때요?
어, 어, 너 해, 그러면. 사랑, 사랑하세요 할게, 그럼 나는. <laughs> 사랑, 사랑합니다 할게. 난 사랑합니다 할게, 그러면 너 해. 그리고 사랑합니다. 큰 하트로 마무리하는 거야.
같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사랑합니다.
이거 맞아요?
몰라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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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할머니 집 가요. 밀양 가요. 고기 구워 먹고 그러지 않을까요? 다 같이 이제.
네, 저는 약속이, <laughs> 추석에 약속이. 그냥 영화 보고 밥 먹고 그냥 어쨌든 시즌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운동 좀 하려고 네, 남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 일정은 그렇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이런 느낌 들죠? 어때?
아, 이렇게.
네. 감사합니다. 화이팅.
시선 집중 지금.
시, 어 지금.
감사합니다.
네.
화이팅. 어. 감사합니다. 제가
제가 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화이팅. 감사합니다. 화이팅.
어, 오케이 오케이. 어색할까 봐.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화이팅!
왜 갑자기 왜 이렇게 부끄러워세요?
둘, 셋.
감사합니다.
화이팅!
안녕. 안녕.
안녕.
팬 여러분, 팬 여러분, 팬 여러분, 풍성, 풍성빵, 한, 가위, 가위, 팬 여러분, 풍성한 한가위, 강 한가위 되세요. 팬 여러분, 풍성한 한가위 되요, 되세요. 間違えちゃった。
One more time. One more time.
팬 여러분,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.
안녕하세요.
BNK 썸
농구단입니다.
팬 여러분들,
가족들과 즐거운
한가위 되시고
이십사 이십오 시즌
얼마 남지 않은 만큼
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
맛있는 거 많이
드시고 탈나지 마시고
재밌게 놀고
행복하세요.
사랑하시는 분들과 농구장에 함께 오셔서 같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화이팅! 안녕.
안녕.
팬 여러분, 풍성한 한가위.